이십사. 지난날의 회상. 천구백육십이 년 그때를 다시 한번 돌이켜 생각해본다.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어렵게 살아가던 시절에 내가 왕신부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나라는 존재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도 무지랭이 그 자체로 개나 소나 돼지처럼 살다가 가장 비참한 꼴이 되었거나 아니면 이 나이를 먹도록 목숨을 부지하지 못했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러고 보면 불행 중 다행이라는 말은 나에게 꼭 맞는 말이 아닐까. 그리고 머나먼 이국 땅 독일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 우리나라에 오신 왕 레지난드 신부님이야말로 수많은 혈족들의 혈족들을 뛰어넘어 나를 사람으로 키워주신 세상에 잊지 못할 은인이 아니신가. 내가 가난한 시골 농가에서 태어나 실명하여 많은 사람들의 동정어린 시선을 받으며 살다가 은인을 만나 사람으로 살아온 세월 따라 세상 만사가 많이 변했다. 사람도 변하고 강산도 여러 번 변했다. 칠십 줄에 들어선 내가 잠 못 이루고 생각에 잠길 때면 새삼 인생이 짧고 허망하다는 생각뿐이다. 왕신부님, 옥보울 신부님, 학교의 이정배 선생님, 최현순 선생님, 그리고 한 교실에서 같이 공부하던 김진각 시몬, 오인현 가롤로 이외에도 열 손가락을 몇 번 접었다 펴기를 해도 모자랄 만큼 내가 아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고 언제일지 모르지만 선인들을 떠나 세상을 떠날 나도 어느새 칠십이라는 숫자로 들어섰다. 지나간 세월 동안 모두가 많이 변했다. 몇 년 전 그렇게도 즐거웠던 학교에 가보니 철봉대며 공차기 하던 학교는 다른 곳으로 이사했고 내 기억 속에 있던 성신명학교는 학교가 아닌 원으로 바뀌어 있었다. 어디 그뿐인가. 고향에는 병아리 떼같이 몰려다니던 옛 친구들은 다섯 손가락 안에 남을 몇몇만을 남기고 그 많던 친구들, 형들까지 거의 다 세상을 떠났거나 타지로 옮겨가고 시끌벅적하던 고향 마을에는 고요한 정적만이 가득하여 그야말로 적막강산이 되어 있었다. 가파르던 땅 재산은 세월에 쓸려 단숨에 오르도록 낮아졌고 우리의 논과 밭이 있던 자리에는 절간이 생겨 있었고 엄마의 산소가 있는 공동묘지 산에는 아는 무덤 모르는 무덤이 빽빽이 자리를 잡고 있다.
옛 모습은 다 사라지고 들과 산은 모두 형태를 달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또 재활센터가 있던 성내동에는 내가 살던 공병호 박사의 별장이었던 집과 수많은 소나무와 무성하던 잡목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아파트촌이 되어 있었다. 변하지 않는 것은 머릿속에 남아있는 기억뿐이다. 지난날을 회상하며 지금도 어린 시절을 그려보면 어느새 나는 그 옛날의 고향 마을을 누비며 들로 산으로 쫓아다니고 있고 학교에 가서는 공차기와 철봉에 매달리며 재주 부리는 일, 거침없이 넓은 잔디밭을 달리다가도 시원스레 그네 타는 일, 생생한 기억에 따라 내 마음은 시공을 초월하는 넓은 세상을 휘젓고 있다. 변할 바엔 기억마저 변해버린다면 이렇게 뜨거운 눈물은 흐르지 않을 텐데. 아, 지나간 세월은 정녕 되돌릴 수 없는 것. 주여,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오리까? 변한 것 중에서 왕신부님을 만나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변한 것은 천만 번 생각해도 잘된 일이기에 항상 천국에 계시는 왕 레지날드 신부님께 뜨거운 눈물로 감사드리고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과 행복을 누리시도록 하느님께 기도드린다. 주님, 이 세상에서 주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이었고 저의 은인이셨, 은인이셨던 왕 레지날드 신부님이 주님 앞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시도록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끝맺음. 지나간 이십삼, 이십삼 주간 동안 저의 글을 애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가난한 농촌에서 태어나 견디기 힘든 상황을 맞이하면서 절망과 인내를 체험해야 했던 그 옛날을 돌이켜볼 때 이 사람이 겪었다는 고생은 함부로 논하기 민망할 정도로 애절한 사연이 많았던 황폐한 시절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 년대 육이오 전쟁으로 무작정 파괴되었던 우리나라의 전국 방방곡곡에서 생활터전을 잃은 상황에서 쉽사리 듣고 발견할 수 있는 보릿고개에 관한 이야기며 초근 목피로 연명했다는 눈물겹도록 참담한 이야기는 책 몇 권으로도 모자라겠지만 필자가 겪어온 일생에서 절실히 느낀 것은 살고자 노력하면 결코 좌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노력 없이 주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력 뒤에는 어떤 어려운 난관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기회가 주어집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 때부터 전해오는 결심을 굳히는 비장한 이 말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이에 뒤따르는 말로 하늘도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행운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노력이 따르지 않으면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더구나 지금은 한껏 좋아진 정부의 복지 정책으로 뼈아픈 배고픔은 없을 법도 한데 그래도 가끔씩 뉴스를 통해 들리는 자살 사건의 일부는 생활고를 비관해서라고 할 때 어찌 보면 이해하기 힘든 면도 있습니다. 사지육신이 멀쩡하면 무엇인들 못할까마는 갖지 못했다는 이유로 그저 집안에서 가족이 함께 생활고로 동발자산, 동발, 동반 자살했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공중을 나르는 새들은 저장한 것이 없지만 비정한 엄동소란에도 사방팔방 천지를 헤매며 먹이를 찾아서 살아갑니다. 하물며 모든 것이 넘쳐나는 인간 사회에서 노력과 참고 이겨낼 수 있는 인내심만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감당해내며 잘 살 수 있다고 감히 말하겠습니다. 노력만 한다면 절망은 없습니다. 끝으로 제가 들은 애석한 이야기 한 토막을 소개해보면서 저의 칠십 년 살아온 간추린 자서전을 끝맺음하겠습니다. 산에 있는 다람쥐 굴을 잘만 발견하면 엄청나게 많은 도토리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그 도토리를 발견할 때는 횡재를 만났다고 하겠지요. 그러나 애써 모은 재산을 강탈당하는 다람쥐는 피가 끓는 분함으로 몸부림치겠지만 이를 알 턱이 없는 사람은 이 도토리를 가져다 묵을 쑤어 먹고 몇 덩이의 묵으로 잠시 동안 배부름과 만족감에 즐거움이 배어날 겁니다. 반대로 가족과 함께 먹고 지낼 겨울 양식으로 이 도토리를 모으느라 다람쥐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축적해온 부를 일시에 사람에 의해 빼앗기고도 절망하여 자살한 다람쥐가 있다는 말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듬해 수확철이 되면 지난 일은 잊어버리고 겨울 양식으로 부를 쌓기 위해 또다시 부지런히 노력을 경주하는 다람쥐를 보면서 우리는 느껴야겠습니다. 이 세상은 모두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즐거움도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빠르게 지나갑니다. 인고의 동절기를 몸으로 맞이하며 수확철 내내 물어다 축적해놓은 부를 강자 사람에게 속수무책으로 송두리째 빼앗기는 다람쥐의 슬픔이나 고통, 그리고 그 허탈함도 시간을 따라 지나가고 새로운 것을 향해 힘차게 발돋움하고 살아가는 미물에 꺾이지 않는 용기를 따라 새 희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끈기와 도전으로 다가오는 시간을 맞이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힘들게 살아온 한 개인의 일생의 체험담이 어려움을 이겨내겠다는 비장한 각오와 노력을 이끌어내는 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필자의 무한한 기쁨과 보람으로 여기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